지금 전원주택 지으면 망하는 이유가 뭘까요? 도시의 소음과 스트레스를 피해 자연 속에서 살고 싶다며 너도나도 땅을 사고 집을 짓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참혹합니다. 전원주택 짓고 입주한 사람들 중 삼 년 안에 도시로 돌아간 사례가 많습니다. 첫째는 도피성 귀촌입니다. 회사 힘들고 인간관계가 지긋지긋해서 그냥 확 내려가자고 결심한 사람들. 하지만 낯선 이웃도 없고 조용함은 외로움이 되고 금세 우울증까지 찾아옵니다. 둘째는 전원생활을 캠핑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. 밥도 내가 해야 하고 배달도 안 되고 집에서 고기 굽는 일상은 캠핑이 아니라 매일의 노동이고 한 달이면 질리고 석 달이면 지칩니다. 셋째는 직접 움직여야 유지되는 공간이라는 걸 모르고 왔다가 무너집니다. 잔디는 누가 깎고 보일러는 누가 고치고 겨울엔 수도가 얼고 여름엔 벌레가 들끓고 집 관리가 일이 아니라 고통이 됩니다. 넷째는 병원 문제입니다. 병원은 차 없으면 못 가고 급할 땐 일일구 불러야 하는 상황이 매일 벌어집니다. 다섯째는 돈이 있으면 다 되는 줄 알고 덤볐다가 망한 케이스입니다. 귀농 자금 받고 전원주택 짓고 수익 날 거라 생각했지만 대출은 갚아야 하고 수익은 안 생기고 결국 집은 경매로 넘어가고 다시 월세살이로 돌아가는 겁니다.